아싸, 진로교육 시간이다.
수업 시간에는 맨날 졸더니 진로교육 시간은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그냥 진로 시간에는 수업 안 하잖아.
무슨 소리야? 진로 시간에는 우리의 진로를 정하는 방법에 대해 수업하잖아.
그런가? 모르겠어. 그냥 노는 시간이지.
나처럼 진로교육을 흥미로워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있구나. 중학생이 바라보는 우리나라의 진로교육은 어떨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질수업조의 김혜림.
오유정입니다. 저희는 1학년 때 했던 자유학기제 진로 관련 수업과 현재 진행하고 있는 진로 수업을 받는 것이 진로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중학생들의 현재 진로교육에 대한 생각을 알아보기 위해 제2중학교 2학년 189명, 3학년 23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저희는 이 자료를 통해 앞으로 우리나라 중학생들에게 더 도움이 될 효율적인 진로교육의 방향성에 대해 고려해보고 싶었습니다.
가장 먼저 1차 조사로 진로활동별 참여 현황을 국가 통계 포털 사이트인 코시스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진로 체험으로 활동에 참여한 학생들이 82.2%로 가장 많았습니다. 학생들이 진로에 대한 정보를 얻는 곳에 대해 조사해본 결과 인터넷 동영상에서 정보를 얻는 학생들이 28.4%로 가장 많았으며 웹사이트나 SNS에서도 많은 정보를 얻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2중학교의 3학년 학생 A와 2학년 학생 B를 대상으로 진로교육에 관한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두 학생 모두 자유학기제가 비교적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진로를 정한 학생 A는 각자의 진로에 맞춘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고교학점제가 효율적이라는 의견과 관심 있는 분야에 따른 개별적인 진로교육을 하면 좋겠다고 답했습니다. 아직 진로를 정하지 못한 학생 B는 흥미롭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고교학점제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체험 위주의 진로교육을 하면 좋겠다고 답했습니다.
이와 같은 1차 조사를 바탕으로 제2중학교 학생 419명을 대상으로 2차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진로와 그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학생과 없는 학생의 비율은 비슷하였으나 없는 학생이 53%로 조금 더 많았습니다.
저희는 학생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진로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정도에 대해 물었습니다. 많이 알고 있는 학생은 10%로 상대적으로 적었으며 적당히 알고 있는 학생이 42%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자유학기제가 진로를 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답한 학생이 39%로 가장 많았으며 별로 관심이 없는 학생들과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의 비율은 비슷했습니다. 저희는 이 결과를 통해 저희처럼 자유학기제가 진로를 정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72%의 학생들은 진로 체험을 통해 진로를 찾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고 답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결과를 통해 학교에서 체험 중심의 진로 교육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유학기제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답한 학생들에게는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35%의 학생들이 학교에서 자신의 관심 직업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지 않았다고 답하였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시행하게 될 고교학점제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에 대해서도 물어보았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해 많이 알고 있는 학생은 9%로 적은 편이었으며 모른다고 답한 학생들도 20%나 되었습니다. 하지만 75%의 학생들이 고교학점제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저희는 현재 3학년에서만 진행되고 있는 진로와 직업 수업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에 대해서도 조사해 보았습니다. 무려 88%의 학생들이 진로와 직업 수업이 자신의 진로 설정 및 탐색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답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학생들에게 앞으로 우리나라의 새로운 진로교육에 관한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 61%의 학생들이 새로운 진로교육을 하면 좋겠다고 답했고 그 중에서도 외부 견학을 원하는 학생들이 52%로 가장 많았습니다.
저희는 이번 설문을 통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자유학기제에 대한 좋은 반응이 많은 만큼 부정적인 반응도 많이 보였기 때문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자유학기제 운영 방안에 대해 다시 생각해야 할 점들이 많이 있다고 보이며 다양한 홍보를 통해 학생들의 관심을 끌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단순한 설문조사뿐만 아니라 이번 경험을 통해 학생들에게 더 도움이 되고 흥미로운 진로교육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고 우리나라의 많은 중학생들이 앞으로의 다양한 진로교육을 통해 진로를 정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